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또 토, 토요일 날이죠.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오십 분입니다. 그러니까 십 분 전 네 시를 가리키고 있네요. 에, 오에 겐자부로 여기를 할 차례죠. 여담. 루신을 이십 세기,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아시아 작가라고 평했다. 나이를 먹은 뒤로는 작품 활동보다는 에세이를 더 많이 쓴 편이다. 일본 유명 음악가로 활동하는 장남인 히카리가 자폐증 환자로 알려져 있다. 이에 대해 오에는 상심이 컸는데 그런 고통을 나중에 소설 치료탑과 치료탑 혹성으로 표출했다는 평도 있다. 이후 개인적 체험을 통해 아들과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이 아들인 히카리는 절대음감을 통해 유명한 음악가가 된다. 처남인 영화감독 이타미 주조와 고등학교 시절부터 절친한 사이였다. 오에는 이타미 주조에 대해 자신의 운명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인간이라고 적고했다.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팔일 도쿄 히바야의 니카츠 국제회관에서 이타미 주조의 동생 유카리와 결혼식을 올렸다. 아내 유카리는 남편 오에 겐자부로의 에세이 삽화를 그리기도 했다. 아, 아들 히카리가 아기였을 때부터 가까운 사람들, 아이들, 곁에 있는 사물들, 화초를 즐겨 스케치해왔다. 이천십 년 인터뷰에서 오에 겐자부로는 나는 존경하던 친구 이타미 주조의 여동생과 결혼했습니다. 아내로부터 항상 보호받고 살아온 것 같아요. 라고 말하기도 했다. 그, 이 사람은 말이죠. 어, 이 오에 겐자부로는 고등, 고등, 처남이, 처남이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등학교 동창의 동생하고 이제 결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구의 여동생하고 결혼한 거죠. 근데 그 이타미 주조라는 사람은 어, 영화 감독이라고 합니다. 오에 겐자부로 어느 날 이타미 주조가 아파서 병석에 누워 있으면서 책 좀 빌려달라고 여동생을 우리 집에 심부름 보냈습니다. 그 여동생을 보는 순간 저는 학자가 되는 건 그만두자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사람하고 결혼해서 살아가자. 그렇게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소설을 써서 소설 원고료를 가지고 생활비를 벌기로 작정하고 곧장 결혼했습니다.
그 처남 되는 사람 이타미 주조, 어, 이타미 주조하고 오에 겐자부로는 고등학교 이제 동창이라고 했잖아요. 어, 친구의 여동생하고 결혼했는데 이 이타미 주조가 아파가지고 병석에 누워, 누워 있으면서 그 여동생을 그 심부름을 보냈더라는 거예요. 오에 겐자로의 집으로 심부름을 여동생을 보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여, 친구의 여동생을 보는 순간, 아, 저 여자와 결혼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굳혔다는 거죠. 그래서 저 여자와 결혼해가지고 글을 써서 원고료를 받아가지고, 어, 결혼 생활을 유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에, 마음의 작정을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원고료를 받아가지고 이제 결혼 생활을, 에, 운영해 나갈 작정을 했었다니까 이 처음서부터 이 글 쓰는 데는 자신이 있었던 모양이죠. 음. 뭐 시시하게 글 쓰는 사람이면은 그 원고료를 받아가지고는 절대 생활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애당초 나는 뭐 아주 훌륭한 글쟁이가 될 것이다. 이런 아주 자신감이 있었나 봐요. 음. 그래서 이 이타미 주조라는 사람도 그래요. 이타미 주조라는 사람도 아파도 그 여동생을 심부름을 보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타미 주조라는 사람이 이 오에 겐자부로를 눈여겨보고 저놈을 내 천은 매부로 삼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에서 아마 여동생을 심부름을 보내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 어, 관연한 처녀가 있는데, 나이 찬 처녀가 있는데, 나이 찬 처녀의 여동생을 함부로 사내가 이 기거하는 집에 심부름을 보내겠어요? 예, 그 심부름을 보낼 때는, 야, 겐자, 오에 겐자부로야, 이게 내 여동, 여동생이니까 내 여동생하고, 어, 눈 맞아 결혼해라. 뭐 이런 그 계략하에서 심부름을 보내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 그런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그 예전에 이제 돌아가신 그 송해 그 코미디언 송해도 그렇다잖아요. 이 군 생활할 때 이제 통신병으로 군 생활했는데 같이 군 생활하던 선배가, 그러니까 선임자죠. 선임자가 그 자기 집으로 어 한번 놀러 가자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놀러 가서 어, 그 선임병의 동생하고 이제 여동생하고 결혼한 그런 케이스죠. 그 예전에는 모두 다 다 가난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이 집에 식구들이 많으면 하나라도 입을 덜기 위해서, 어, 식소를 덜기 위해서, 어, 마땅한 놈이 있으면 그냥 냉큼 줘버리는, 앞뒤 안 재고 줘버리는 그런 뭐가 있었다 그죠. 음. 사회주의 사상가였던 고토구 슈스이도 이 사람과 비교해 볼 만한 인물이었는데 예전엔 그렇지만 지금은 너무나 여러분들 나를 보십시오. 어, 한평생 독신으로 늙어진 사람 아닙니까? 그 예전엔 그렇게 식소를 덜기 위해서 막, 어? 어, 눈, 눈 두 개만 똑바로 달린 놈이라 하면 뭐 돈이 있던 없건 그냥 애따 말 끊어주고 그랬는데 지금 그렇지 않, 않지요. 지금은 여자들이 시시한 남자를 만나가지고 정말 고생을 안 하려고 합니다. 이 시시한 남자 만나가지고 얻어맞으면서 고생하면서 그렇게 속 썩으면서 살려고 하질 않아요. 음? 참, 아무리 참 찌는 듯한 여름에도 넥타이 양복을 메고 폼 잡는 사람들, 폼 잡는 게 누가 폼을 잡겠어요? 어? 나 같은 공장 다니는 사람이 폼 잡겠어요? 공장 다니는 사람은 이 폼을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누가 폼을 잡느냐? 누가 그렇게 찌는 듯한 여름에도 더워 죽겠는데도 넥타이 양복을 차려입고, 예? 폼을 잡느냐? 대학 교수, 국회의원, 판검사, 어? 정부 장차관급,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예? 아주 더운 여름에도 그렇게 넥타이 양복을, 양복을 갖춰 입고 폼을 잡는다 이거죠. 그렇게 사회적으로 폼 잡는 남자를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유명 배우들, 연예인들, 판검사, 국회의원, 대학 교수, 어, 사회적으로 이렇게 폼 잡는, 여기다 이 네, 넥꾸다이라고 하죠. 네, 넥타이를 예전엔 또 넥꾸다이라고 써. 네, 그거 찌는 듯한 여러분들 넥꾸다이를 메고 폼 잡고 다니는 뭐 이런, 어, 사람들을 한테 시집 가려고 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뭐 이 공장 다니는 사람은, 어, 힘들다. 오해 청년 시절 이후의 작품들은 비비 꼬인 복잡하고 난해한 문장 때문에 읽기 쉽지 않은 편이다. 오에 스스로도 자신의 문장을 악문이라고 부를 정도다. 그래서 그가 일본 문학계 거성이 되고 노벨 문학상까지 받고 난 후에도 일본 사람들은 누구나 집에 오에 겐자부로의 책을 한 권씩 사두지만 정작 읽는 사람은 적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있다. 오에 겐자부로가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에 겐자부로가 노벨 문학상까지 받는 것을 보면은 상당히 글 쓰는, 글 쓰는 솜씨가 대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노벨 문학상이 왜 줍니까? 어. 예술성을 보고 주, 주잖아요. 예술성. 어? 어떠한 책을, 소설을 썼다면 그 소설이 담고 있는 예술성, 그거를 보고 이제 노벨 문학상을 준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에 겐자부로가 쓴 소설이 예술성은 참 좋은데 대중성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에 겐자부로가 쓴 소설은 이 대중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읽어봐도 잘 이렇게 머리에 들어오질 않는다. 아, 이해하기 어렵다. 한마디로 그 난해하다 이런 소설을 썼다는 거죠. 난해한. 그러면 이렇게 난해한, 대중적으로 인기가 없는 난해한 소설을 썼는데도 어떻게 그 고려를 받아가지고 결혼 생활을 했는가? 참 이것이 좀 의문인데, 어, 그러니까 예술성과 대중성은 이렇게 거의 양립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그 클래식 음악 에, 에, 매니아가 돼가지고 클래식 음악을 내가 어, 가, 가끔씩 올리잖아요. 방금 전에도 내가 그 어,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 서곡을 내가 올렸는데 바로 클래식 음악이 그렇습니다. 클래식 음악이 예술적인 측면에서는 예술성은 참 좋은데 예, 대중성은 없는 음악이 클래식 음악이죠. 어, 대중들은 좋아하지 않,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예술성은 참 좋다 이런 거죠. 그래서 예술성과 대중성은 이 병, 이 양립하기 어렵다. 근데 오에 겐자부로 소설이 이제 그런 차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에 겐자부로가 쓴 소설이 예술적으로는 뭐, 아, 훌륭하다 이렇게 평이 나가지고 누구나가 집안에 어, 집집마다 그 오에 겐자부로 소설이 한 권씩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읽어보진 않는다는 얘기죠. 어, 재미가 없다 이런 얘기죠. 엄숙해 보이는 이미지와는 달리 강연을 할 때 청중에게 자작 유머를 들려주길 좋아했다고 한다. 자기 어머니가 등장하는 유머를 많이 들려줬다고 한다. 어렸을 때 어머니에게 오십 년 뒤에 노벨 물리학상을 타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노벨 문학상을 타고 어머니에게 노벨상을 타서 약속을 지켰다고 당당히 말하자 어머니가 아니 내가 약속한 건 물리학상이잖아 라며 받아쳤다고.
천구백구십육 년 애틀랜타 올림픽 기간에 열리는 문화 행사에 초청되어 애틀랜타에 가게 되자 어머니에게 그 말을 했더니 어머니는 다른 할머니들을 만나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세상에 별일이 다 있네요. 내 아들이 글쎄 올림픽에 참가한다지 뭐예요. 걔는 뜀박질도 전혀 못하고 나이가 예순이 넘었는데. 음. 일본의 애니메이션의 거장인 타카하타 이사오와 같은 도쿄대학 문학부 불문과 동기지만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서로 이렇다 할 친분을 가진 사이는 아닌 것으로 추정된다. 조금의 접점이 있다고 하면 천구백오십오 년 당시 도쿄대학 학우회의 기관지 오에는 자신의 첫 소설 작품이었던 화산을 게재하였고 타카하타는 영화 연구회의 동인지를 기고했다고 한다. 소련의 아르카디 스트루카츠키, 소련의 아르카디 스트루카츠키, 아베코보의 제사간 빙기를 번역한 바 있다가 사망했을 때 러시아의 온화한 현자가 우주로 갔다고 조의를 남기기도 했다. 이천오 년 서울국제문학포럼에 참석해 이 자리에는 노벨상을 이미 받았어야 하는, 하는데 못 받은 작가 한 사람과 앞으로 받을 사람이 세 사람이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 이때 못 받은 작가 한 사람은 장마리 귀스타브르 르클레지오, 장마리 귀스타브 르클레지오였고 앞으로 받을 사람 세 사람은 오란 파묵, 모옌, 그리고 황석영이었다. 음. 만화 맨발의 개인을 극찬하기도 했다. 하스미 시케 히코는 오에 겐자부로에 대해 오에 씨는 노벨문학상을 받았기 때문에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노벨상과는 상관없이 원래 위대한 작가입니다. 라고 말했다. 다만 오에와 하스미는 사이가 안 좋다는 소문이 많이 있었다. 오에가 하스미 이름이 목차에 있는 것만으로 그 문예지를 쓰레기통에 던진다는 소문이 있었을 정도이다. 어, 그러니까 그 오에가, 아, 오에, 오에 겐자부로, 어, 오에 겐자부로하고, 어, 하스미 시케 히코는 평소에는 굉장히 그 사이가 안 좋다 그거죠. 사이가 안 좋은 사이였지만, 그러나, 어, 이렇게 그 공적이고 이런 면에서는, 어, 찬성하고 칭찬을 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사적인 감정을 그런 공적인 자리에서는 드러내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뭐 사적으로는 어, 굉장히 둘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그러나 어쨌든 오에 겐자부로가 노벨상을 받으니까 적극적으로, 어, 축하하고 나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에 겐자부로, 어, 한편 오에는 이천구 년 칠십 대의 노인이 되어 발표한 말년작인 익사에서 그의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 처음으로 다뤘다. 그 이야기에 따르면 소설 속 나의 아버지는 태평양 전쟁 말기 나름의 사상을 가지고 천황과 함께 자폭하겠다며 도쿄로 가려다가 강에서 보트가 전복되어 사망한다. 그러나 실제와 허구를 교묘히 섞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오에의 스타일상 소설 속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죽었다는 기본적인 사실 외의 내용, 특히 아버지의 기묘한 사망 이유는 대부분 오에가 창작해낸 것이다. 오에 스스로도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아버지의 죽음과 천황을 연계시킨 것은 창작임을 밝혔다. 그게 픽션이라는 얘기죠. 픽션. 소설적인 그런 픽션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허나 민주주의가 군주제와 항상 대립하는 관계는 아니었으며 민주주의와 군주제가 양립한 입헌 군주제라는 사례가 근현대 들어 뿌리 깊게 정착되어 있으며 오히려 민주공화제를 참칭하면서 대통령직을 왕처럼 세습하는 독재공화국 대통령들도 수도 없이 많다. 때문에 오에가 말하는 이 민주주의자는 평등주의자 내지 공화주의자로 해석하는 게 더 맞다. 아키히토가 싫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천황제를 싫어했기 때문이다. 음. 자신의 불알 친구이자 처남이었던 명감독 이타미 주조의 자살 사건이다. 오에는 이타미 스토리텔링에 대해 칭찬을 남겼고 이타미 역시 오에의 소설 조용한 생활을 영화화하기도 했다. 그는 본격 야쿠자 까는 영화 민보의 여자의 내용 때문에 야쿠자에게 심한 린치를 당했을 때도 나는 굴하지 않는다. 영화로 자유를 가로지를 것이다 라고 선언한 그런 굴카였다. 하지만 불륜 의혹에 대해 죽음으로 결백을 증명하겠다며 투신 자살하고 말았다. 다만 이 자살에 대해서는 상당히 뒷말이 많다. 정작 생전 인터뷰에서 불륜 의혹에 대해서는 아내한테 물어보라고 대답한 듯하 향후 스케줄도 제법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오에 겐자부로의 처남 이타미 주조는 영화 감독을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이타미 주조가 높은 그 건물에서 투신 자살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일단 그, 어, 오에 겐자부로 리딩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뭐 시간이 아직 있으니까 조선일보를 접속해 가지고 오에 겐자부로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 겐자부로를 검색하니까 아, 여기 뭐 여러 가지가 여러, 어, 기사가 나옵니다. 아, 이거 한번 이걸 읽어보도록 하죠. 어. 범죄자 등장하는 세상 옳은가? 에이아이와 함께 쓴 소설이 묻는다. 아, 북스가 맞는 사람, 소설가 구단 리에. 이건 황지훈 기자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날 기사를 올린 겁니다. 아, 올해 일본 아쿠타가 와상에 에이아이가 난입했다. 아쿠타가 와상은 소설가 아쿠타가와 류노스케의 업적을 긴 일본 순수문학계 최고의 권위상으로 천구백삼십오 년 제정됐다. 소설가 아베고보, 오에 겐자부로, 무라카미 류 등이 이 상을 받았다. 장편소설 도쿄도 동정탑으로 올해상을 거머쥔 소설가 구단 리에는 지난 일월 수상 기자회견에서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든 문장을 그대로 사용했다고 말해 기자회견장을 떠들썩하게 했다. 소설은 범죄자가 동정, 동정받아야 할 사람들로 여겨지는 근미래 도쿄를 무대로 한다. 소설에서 범죄자 동정론을 주도하는 사회학자 마사키 세토는 범죄자를 호모 미셀라빌리스라 칭한다. 죄를 짓지 않아도 되는 환경에서 살아온 비범죄자는 호모펠릭스로 부른다. 호모 미세라빌리스가 수감될 타워 이름은 신포시 타워 도쿄 또는 도쿄도 동정탑 타워 설계를 맡게 된 건축가 마키나 사라가 주인공이다. 데이트 성폭력 피해자인 그녀는 이 명칭이 혼란스럽다. 신포시 타워 도쿄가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온몸이 거부하고 있다. 이건 마치 강간당하는 기분이다.
소설의 도발적인 내용보다 형식이 훨씬 주목받는 아이러니한 상황, 논란을 지켜보며 사 년차 신진 소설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도쿄도 동정탑 국내 출간을 계기로 구단리를 서면으로 만났다. 어, 이 여자가 그 신소샤? 신소사? 신초사? 뭐 하여튼, 음, 자신을 소개하자면 에이아이 친화적 인간이라고 알려진 것 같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 문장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썼다고 한 말이 화제가 됐죠. 제가 에이아이를 활용했다고 발언했을 때 기자회견장이 꽤 시끄러웠다고 나중에 한 신문사 기자가 전해줬습니다. 곧바로 해외에도 보도됐고요. 시간이 지나고 제가 문제적 발언을 했다는 걸 알았어요. 어떡하지? 초조해하는 동시에 이 일 때문에 책이 안 팔리면 곤란하겠지 생각하며 냉정하게 대응책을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독자들도 상당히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면서요. 뭐 이거는 뭐 하여튼 뭐, 어, 다 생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접적으로 이게 뭐 오에 겐자부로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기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직접적인 연관이 없고 에이아이 글을 쓰는데 에이아이를 활용했다. 이런 데에 대해서 뭐 기사인데, 예. 지금 이십, 이십삼 분을 경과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그 여기 또 이 기사가 납니다. 생의 끝에서 자신을 되돌아보며 오에 겐자부로의 마지막 소설이다. 이거는 그 이영권 기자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올린 기사입니다. 생의 마지막으로 향하는 순간 지나온 길을 되돌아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노벨 문학상을 받은 일본 소설가 오에 겐자부로가 이천십삼 년 출간한 마지막 소설이 그 해답을 줄지도 모른다. 화자 조쿠 코기토는 겐자부로 자신과 같은 이름의 작품을 쓴 원로 소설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절망적 상황의 일본에서 그가 스스로 삶과 문학을 되돌아보는 전개다. 코기토는 관조가 아닌 참여의 방식으로 삶을 되돌아본다. 팔레스타인 출신 인문학자 에드워드 사이드가 말년에 이른 예술가의 삶을 분석한 책 만년의 양식에 관하여의 착안에 마지막이 될 글의 제목을 만년 양식집으로 짓는다. 만년의 양식으로 살며라는 뜻, 만년에 이른 노작가의 회고라기보단, 회고록이라기보다는 살아있는 개인의 모습이 두드러진다. 지적장애를 지닌 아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 후쿠시마 원전사고 이후의 미래에 대해 고민 등을 거듭한다. 그런 화자의 내면을 타인의 입을 통해 까발리는 구성이 인상적이다. 가령 딸은 화자에게 오빠와 진지하게 대화를 하지 않으려는 것 아니냐거나 아빠 소설이 그 방식 자체를 변명하고 싶어지는 것으로 보인다고 한다. 화자는 끝없이 자신을 검증하고 앞서 떠난 이들의 만년을 되돌아본다. 원전 반대 시위 등에 참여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을 노래한다. 실천적 지식인이었던 겐자부로의 모습이 겹쳐 보이는 대목이다. 소설은 나는 다시 살 수 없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살 수 있다는 식으로 끝난다. 겐자부로는 떠났지만 그가 지은 문학의 숲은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이 말은 뭡니까? 결국 오에 겐자부로는 훌륭한 작가였다 이런 얘기죠. 어, 비록 오에 겐자부로는 벌써 어, 세상을 떠났지만 그러나 그가 이룩한 아, 문학의 그런 향기, 숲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극찬한 거죠. 음. 그래서 하여튼 음, 오에 겐자부로, 일본에서 두, 번, 두 번째로 어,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오에, 벤, 오에 겐자부로에 대한 시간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한 번 녹화할 기회가 있잖아요. 또 한 번 녹화를 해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는 그 어, 오자와 세이지, 세이지 오자와 뭐 오자와 세이지에 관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오자와 세이지라는 사람도 일본 사람인데 오, 클래식 오케스트라 지휘자예요. 어, 이 오자와 세이지가 세계적으로 이름난 지휘자거든요. 그래서 그 오자와 세이지에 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